자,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켜봤고요. 오늘 뭐 할 거냐? 제가 왜 얘 앞에 있겠어요? 미루고 미루던 좀벌레 공장? 좀벌레 경험치 공장 만들려고요. 이제 만들 때 됐어 솔직히. 내 레벨 봐. 11레벨이잖아. 근데 그러려면 블레이즈 가루를 얻어와야 돼. 그쵸? 블레이즈 가루를 얻어오려면 옷은 좀 반듯하게 입고 가자. 옷은 제대로 입고 가야 돼. 어디 있을까 내 옷? 어? 내 옷 어디 있을까? 나 옷 어디다 뒀지? 내 옷 어디 갔지? 에? 내 초특급 개쩌는 옷 어디 감? 나 옷 사라짐? <clears throat> 블레이즈 가루를 좀 얻어와야 돼서 잠깐만.
구독 눌러줘잉.
혹시 모르니까 방패도 좀 만들어 갈까? 혹시 모르잖아. 블레이즈 아파. 그리고 블레이즈 가루 좀 많이 얻어가야 돼서 두 번 다시 오고 싶지 않기 때문에 방패 만들어 놓은 거 없겠지? 있네. 아, 금방 깨질 것 같은데? 야, 내가 돌이 없어, 내가 철이 없어, 나무가 없어, 뭐가 없어. 왜 이래, 쪼잔하게. 어? 쪼잔하게 왜 이래? 하나 만들어. 가자. 어디로 갔어야 되더라? 모르겠고, 나랑. 하나는 발견하지 않을까, 이렇게 날려댕기면? 근데 나 지옥 좌표 위치 모르는데? 지옥만? 이 좌표는 내가 알아야겠어. 자, 마이너스 8에 69에 90. 오케이. 잘못 들었어요. 야야야. <laughs> 이러지 말자. 그냥 조용히 찾고 갈게. 어? 찾았다. 5개? 아, 뜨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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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뜨그 으 깜짝이야. 아, 왜 안 막아짐? 어, 저기 상자 못 참겠는데? 나 나가게 해줘. 이 자식아! 이 자식아! 4개? 4개 넣어줘도 되는 거야? 이거 바로 앞에 상자가 보였는데? 응? 에? <laughs> 어디가? 몰라.
에?
응? 두구두구! 이어 다이아몬드! 11개면 33개지? 아, 깜짝이야. 아니야? 그래도 좀 더 구해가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랄까? 그런 마음이 든달까? 여기는 그게 없냐? Spawner. 아, 알겠다. 아, 여기 있었구나. 야, 떠. 아, 뜨거. 아, 저 버르장머리 없는 놈. 야야, 거기서 공격하는 건 반칙이다. 그래서 공격하는 건 반칙이라 했다. 너 추잡한 놈 아니잖아? 아, 저 추잡한 놈. 저기는 망했어. 저기는 애들이 나오지 않아. 20개? 60개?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야. 야, 친구야. 그렇게 하면 터지잖아, 이런, 씨. 아, 몰랑. 여긴 아니야. 야, 20개? 아, 나 20개는, 아, 만족해, 나. 나 만족하잖아. 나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야. 에라, 이 자식아. <laughs> 잠깐만. 하다가.
네가 도망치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laughs> 네가 도망치면 어떡할 건데? 네가 도망치면 어떡할 거냐고. 공중전이었다 이 자식아. 가스들 눈물 안 줬어? 에휴, 치산.
구독 눌러줘잉.
일단 포션 만들 준비 완료. 벌레 먹은 돌이 돼야 된다고? 아, 돌블럭 넣으면 되는 거지? 아, 깜짝이야. 어색한 물약 하나 만들고 통 크게 20개. 뭐야? 아, 두 개씩이야? 아, 많이 구하기 잘했다. 조금 살짝 어색해지고. 그리고 그냥 돌. 그냥 돌도 내가 많거든. 이거 건축하느라 많이 만들었어가지고. 시간 늘리는 게 뭔지 알아요, 님들? 시간 늘리는 게 뭐지? Redstone? 하긴 했잖아. 그치, 그치. 벌레 먹으면 물약, redstone. 투척용 물약은 어떻게 만들지? 아, 화약. 까다롭네. 흙 필요해. 또 좀벌레 공장도 흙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저희 마을의 아이덴티티 아니겠어요? 흙 건축물. 뭐더라? Redstone이 먼저야. 아, redstone 먼저. 안 되는데요? 아, 3분이 끝이야? 조금 서운하네. 파란색 물약에다가, 아, 파란색 샤크 상자에다가 잔뜩. 모래, 유리 있나요? 아, 유리는 또 왜 이렇게 많아? 미래지향적인 사람이구나, 나. 아, 굉장히 순조로워. 지금까지 그 어느 것도 날 방해하지 못했어. 나 뭐 만드는지 궁금해? 난 경험치 농장 만들 건데.
알레에도 있고 아르마딜로도 있지만 알레에는 청크를 벗어나면 데미지를 입는 버그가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아르마딜로를 해주려고.
근데 내가 좀비가 있어야 되지 않나? 주변에 언데드가 있어야 얘네가 안 숨지 않나? 안 되겠다. 유튜브 봐야겠다. 모르겠다. 아, 또 캠프파이어가 필요해? 갑옷 거치대는 어떻게 만듦? 얘 한 번 더 구워야 되나? 야, 좀비 한 마리만 와봐라. 예전에는 그렇게 보기 싫어도 보이던 녀석이 꼭 이렇게 필요할 때 안 보이더라, 이 좀비는. 아, 너 좋은데? 야, <laughs> 저러면은 위에 안 덮어줘도 되잖아. 아, 좋은데 쟤? 쟤 모자 있으면 안 타는 거 맞죠? 안 죽었지? 아, 확실하구나.
구독 눌러줘잉.
혹시 모르니까 그냥 주변을 싹 바꾸자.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됐다. 좀벌레가 나가지 못하게 trapdoor. 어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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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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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모자 내구도가 점점 닳지? 아, 깜빡했다. 와, 진짜 시급했네. 여기는 또 이거네. 바꿔. 싹 다 바꿔. 철거해. 좀벌레에게 조금의 틈도 주지 마. 금방진 놈들. 여기 갑옷 거치대 설치하면 된다는 거잖아. 갑옷 거치대가 내 기억에는. 그렇지. 갑옷 거치대 6 이렇게 하고 1, 2, 3, 4, 5, 6, 7, 8, 9. 아, 왜 이렇게 귀여우냐 이거. 왜 안 놀래? 왜 안 웅크리지? 배에 타고 있는 애한테는 안 되는 건가?
동승까지 하네? 얼씨구? 이대로 어떡한다. 여기 있어봐. 나 멘붕 왔거든? 그런 거였어? 자식들 말을 하지. 자, 다시 와. 이해했잖아. 누가 그 와중에 탈피하고 갔냐? 이렇게 있다가, 와봐. 일로 와봐. 하면 풀어버리면, 하고 놀란다는 거잖아.
아이, 깜짝이야.
그치? 너도, 너도, 너도. 그치? 아, 이해했잖아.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너도 들어가. 야, 들어가. 이놈은 어떡하지? 모르겠다. 나머지 듣고 오자. 아, 고양이 안녕? 헉, 새로운 고양이다. 근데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야. 좀 미안한데? 예? 한 마리 죽어버렸다. 얘는 좀 냅둘까? 아, 번식용으로 한 마리는 안 넣었어야 됐는데. 그래, 차라리 나가. 너 여기 같이 있어. 너네 셋 따라와. 오케이. <laughs> 저거. 아, 소리가 너무 폭력적이야. 어떡해? 근데 혹시라도 배에 타버릴 수도 있으니까 좀 멀리 냅둬야겠다. 여기 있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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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껏 다 만들어놨더니 영상이 날아가 버리네. 일단은 작동 잘 되고요. 테스트 해봤는데 레벨 11에서 29까지 한 번에 찾고, 네, 이 좋은 칼로 얘를 때리니까 얘가 부셔져 버리더라고요. 그냥 아예 소멸이 돼버려. 얘도 데미지가 있나봐요. 그래서 이 칼로. 아, 밀치기 때문에 얘가 자꾸 난리브루스를 쳤던 거 봐봐, 뭐, 이거 봐봐, 이거 봐. 취니가 난리브루스를 치더라니까? 아무튼 그 밀치기 2가 있어서 그런 거구나. 그렇습니다. 완성했고요. 이 영상이 날아가 버린 건 좀 빡치지만, 아, 너 완성했다. 성공했다. 아, 테스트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해서 이 좋은 칼로 때리면 얘가 죽어. 이거 봐. 이거 어이없는 씨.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 칼로 때린다는 점. 그래서 여기 옆에서 지금 저기 6마리가 들어있어서 여기에서 교배를 계속 시켜가지고 더 많은 아르마딜로를 넣으면 더 많은 효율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상 왜 날아갔지? 진짜 서운하다, 서운해. 서운하고 속상하고 슬프고 다 한다, 다 해.